안녕하세요. 김작가 철인의 티비입니다. 십일월 첫째 주 부동산 정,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십칠만 명이 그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몰렸습니다. 어, 세 개의 타운인데 오십칠만 명 정도가 몰린 거예요. 청약이요. 대박이죠. 그리고, 어, 두 번째는 경기도 하남에 감일지구에서 감일 푸르지오 파크베르가 있는데 여기에 또 삼만 명이 몰렸어요. 그러니까, 어, 정말 대박이죠. 특히 특별공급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신혼부부라던가 뭐 내 생에 처음 이렇게 만드는 그런 특별공급 같은 경우도 경쟁률이 보통 뭐 이백 대 삼백 대 일 정도 돼요. 그러니까는 정말 대박이죠. 그러니까 집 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감일 푸르지오 그 마크베르는 그 전매 제한이 팔 년이에요. 팔 년. 그러니까 보통 이 년 아니면 삼 년인데 여기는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전매 제한을 팔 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 년 동안은 사고 팔고도 못하는 거죠. 그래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산 집값이 부산 용호동에 원더풀 오션라이프가 있는데 여기가 삼, 어, 올해 삼월 달에 구억 구천 정도가 했어요. 근데 지금 최근 시월 달에는 십삼억 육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삼억 한 칠천만 원 정도가 한 칠 개월 사이에 오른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산 같은, 부산도 크기는 하지만 서울에 대비 지방인데 이렇게 똘똘한 한 채를 소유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점점점 다른 거를 팔고 오히려 하나를 비싼 아파트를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수영구에 그 재건축 아파트인데 삼익 비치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도 상당히 비쌉니다. 네, 부산도 이 투기에 대한 열풍을 피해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임대차 삼 법을 지난지 한 세 달 됐어요. 세 달 됐는데 서울 집값이 삼천칠백오십오만 원 평당, 어, 아니, 삼천칠백오십오만 원 정도가 인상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가 강남 중형, 강남구 중형 아파트가 평균 전세가 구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구억이에요. 그리고 도곡 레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어, 전세 가격이요. 전세가 십칠억 정도예요. 그리고 삼 개월 만에 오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가 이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평균이 한 사억 구천만 원 정도가 평균인데 이게 삼 개월 만에 오억 삼천만 원 정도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아파트가 서울은 이제 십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이십억, 삼십억짜리도 많지만 지금은 평균 아파트가 오억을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만간 더 비싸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내년에도 집값 자체는 전문가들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신기한 게 이제 집값을 잡으려고 하면은 자꾸 도망가요. 이게 집은 이게 죽어 있는 것 같지만 살아 있습니다. 이게 자본주의 경제는 자꾸 구속하고 또 뭔가 제한을 할수록 그 다른 방법을 찾아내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저희도 공부하는데 자꾸 공부했어? 잘하고 있어? 너 이렇게 자꾸 감시하면은 하고 싶은 것도 하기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집값도 우리가 여러 가지 각도에서 또 접근을 하고 해야 어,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작가 철인의 티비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